계자연이 문중유 염구는 가위 대신여이까 자활 오이 자위 이지문이라 하니 증유여 구지문이로다. 소위 대신자는 이도 사군하다가 불가즉지하나니 금유여 구야는 가위 구신의인이라. 왈 연즉 종지자여이까 왈 시부여구는 역부종야리라. 계자연이라는 계씨 집안의 나중에 그 실권자였던 계강자의 그 숙부라고 밑에 이렇게 돼 있죠. 계환자의 동생이자 당시 실권자였던 계강자의 숙부인 계자연이 그 공자의 제자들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중유와 염구는, 다시 말해서 자로와 염구는 가히 대신이라 이를만 합니까? 이때 대신 큰 신하, 그죠? 나라의 큰 일을 맡을 만한 그런 훌륭한 신하라고 할 만합니까? 그랬더니 자활 오이 자위 이지문이러니 나는 당신이 나를 보자고 할 때 이자 그대가 다른 질문을 할 줄 알았다 이 소리입니다. 이위 그러니까 그대가 다른 질문을 할 줄 알았더니 증 유여 구지문이로다. 겨우 뭐예요? 겨우 구하고 아니 자로하고 염구에 대한 물음이구나 그랬죠. 그까짓 것에 대해서 물으려고 나보자고 했냐 이 소리겠죠. 소위 대신자, 그러니까 계자연의 물음에 대해서 굉장히 마땅치 않게 여기면서 적어도 나라의 실권자 같으면은 이 정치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이러이러한 것들이 지금 꽉 막혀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좋은 정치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을 줄 알았더니 겨우 내 제자들에 대한 평가를 물었느냐 이 표현이죠. 그러면서 소위 대신자는 이도 사군하다가, 그죠? 이른바 대신이라고 하는 것은 도로서 임금을 섬기다가 불가하면 그만두나니 이제 유와 구는 그렇지 못하더라 이 소리예요. 가히 그냥 구신, 갖춘 신하라고 할 만하다 이 소리예요. 어차피 뭐 자리도 있고 법무부 장관도 있고 있으니까는 그냥 어차피 그 자리 누군가를 메꿔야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그냥 그 법무부 장관에 적합한 인물인가, 적합한 인물 정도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 속에는 아주 뼈 있는 얘기입니다. 염구와 자로를 나무라는, 그러니까 이 염구와 자로가 자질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얘기보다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그 대신이라고선 도로서 임금을 섬기는데 불가하면 그만두는데 도로서 섬길 만한 가치가 없는 자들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자 도로서 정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제자들 역시 도로서 너희들을 섬길 일도 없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구신이라 이렇게 표현, 갖춘 신하다. 그냥 그 자리가 있으니까 그냥 또 뭐예요? 가만히 있자니 또 이거 가족들도 먹여 살려야 돼서 그냥 자리 있어서 좀 하는 것이다 표현했죠. 그랬더니만은 아, 연즉 그렇게 표현하니까 이제 그 뼈 있는 말 속에 연즉 종지자여이까 그랬습니다. 그렇다면은 계속 종정 개념이죠. 계속 정사를, 그러니까 계속 따릅니까? 따르겠습니까? 라는 건데 계속 우리를 따라 계속 정치할 만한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공자가 확실하게 한마디 하죠. 시부여구는 역부족예리라. 아무리 대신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죠? 도로서 임금을 섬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아비를 죽이고 임금을 죽인 자는 또한 따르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계자연 어마어마하게 나무라는 내용이죠. 요 계씨 집안과 관련해서는 제가 여기 여기가 지금 누구냐, 계강자의 숙부이고, 지금은 소공이, 앞에서 우리가 소공이 계평자한테 쫓겨 도망갔죠. 쫓겨 도망갔고, 그때 여기 지금 계환자의 동생이면서 그 계환자가 그 다음에 죽으면서 뭐라고 했느냐면은, 계환자가 죽으면서 그 자기 조금 뒤늦게 이제 아들을 하나를, 자식을 하나 얻게 됐는데요. 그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지금 여기에 그 내용이 안 나오나, 그게 뭐라고 나오냐면은, 만약에 내가 죽고 난 뒤에 부인이 아들을 낳으면은 내 후사를 잇도록 하고, 다시 말해서 집안의 이 가문을 그저 그쪽으로 넘기고 후사를 잇도록 하고, 딸이면은 그냥 누구냐면 계강자 내가 맡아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유언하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계강자 입장에 지금 계강자가 실권자잖아요. 지금 실권자인 그 계강자의 숙부이고 계자연 같으면 한 집안 사람이죠. 분명히 계환자가 이렇게 유언까지 남겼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자식을 낳았더니 아들이었습니다. 그럼 계강자는 어떻게 돼요? 아들이 어느 정도 크면은 실권을 다 넘겨줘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내가 다 계속 갖고 싶은데 죽여버리면 돼요. 그래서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리고, 그죠? 나중에 하여튼 죽었다 이런 식으로 하죠. 그걸 번연히 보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계자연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소리예요. 아비를 죽이고 군주를 죽이는 자는, 그죠? 다시 말해 계씨 집안이 군주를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삼한씨라 그랬죠. 자, 삼한씨인데 삼한씨라라고 하는 것은 노나라 초기에 환공이 있었습니다. 이 환공의 서자가 3명이었었죠. 3명이 그래서 중씨 뭐라 그랬어요? 숙씨, 계씨 이렇게 돼 있었죠. 계씨인데 나중에 중씨가 뭐냐면은 환공의 후손 군주를 아예 죽여버려요. 죽여버리고 자기가 멋대로 하나 세웁니다. 그러면서 왈 뭐라고 하냐. 내가 왜 중씨가 돼야 되느냐. 왜냐하면 서자는 장자라 하더라도 그죠, 맹이라라는 말을 못 쓰죠. 그래서 중이라 씁니다. 그래서 후제 왜 못 쓰냐. 그래서 맹씨로 바꿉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한 100여 년 세월, 100여 년, 한 200여 년 세월이 흘러서 공자시대까지 지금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비를 죽이고 임금 군주를 죽이는 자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아비를 죽이고 군주를 죽이는 자는 또한 따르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니까 그러한 무도한 자들까지는 받들어 섬기지 못할 것이다. 혹여 너희가 지금 그 권력의 최고 정점에 있다고 해서 혹시 군주를 시해하거나 하는 일을 또다시 저지른다면은 우리 제자들은 결코 따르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공자 이 말할 때 계자연이 얼마나 섬뜩했겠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가끔 보면은 공자가 그저 그냥 좋게 좋게만 표현하지 않고 앞에서 저 뒤에 보면 계씨의 편에서도 그게 나오죠. 선생님, 정이 뭡니까? 정치가 뭡니까? 라고 할 때 뭐라고 해요? 정은 정냐라, 바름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정은 정냐라, 너부터 바르게 하라 이렇게 표현하는 내용도 나옵니다.